안녕하세요. 오늘은 치과에서 이를 빼고 왜 임플란트를 빨리 해놓으라고 이제 말씀드리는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군산 나운동에서 어르신들께 어, 치아 치료를 해드리는, 그 일을 해 넣어드리는 어, 이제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어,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니까 주위에서 조금 이제 제 구독자가 몇 명 안 되긴 하는데 주위에 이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감사하고, 어, 그런 거 들을 때마다 좀 더 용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댓글들도 이제 하나둘씩 이제 달리는 거 보면은, 아, 내가 뭐 직업적인 유튜버는 아니지만, 음, 그래도, 음, 그런 재미가 조금, 조금씩은 생긴 것 같습니다. 뭐 아직은 이제 저희 유튜브 채널이 미미하지만 뭐 계속 이제 할 거니까 하다 보면 뭐 더 이제, 어, 사람들이랑 많은 교류도 할 수 있고, 저도 이제 더 많은, 음, 어떤 이제, 어, 도움을 드릴 수 있고 소통할 기회도 많이 생기리라 생각됩니다. 이제 저희 채널 오셔서 혹시 이제, 어, 맞다 싶으신 분들은 이제 치과에 궁금하시고, 또 이제 제가 하는 그런 내용들이 뭐 대부분 치과 얘기죠. 맞다고 생각하시면은 이제, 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 싶으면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이제 남들 앞에서 나서는 성격이 아닌데 어떻게 이제 치과 이렇게 원장이 되다 보니까 이제 그 사람들을 이제, 어, 교류를 해야 되고, 또 이제 소통도 당연히 이제 해야 되고, 이렇게 어, 많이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음, 어, 유튜브라는 좋은 채널이 있어서 이거 이제 보고 좀 종종 오시거든요. 예, 오셔서, 어, 감사한 것 같고 좋은 것 같고, 좀 저도, 어, 어떻게 하면 이 채널을 키우고, 어, 그럴까? 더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어, 정말 이제 고민을 조금씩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예전에는 저희가, 어, 유튜브 채널을 이렇게 홍보용으로만 이제 해서, 뭐 당연히 지금도 홍보용이죠. 치과를 홍보하는 홍보차 하는 거니까 저희들이 치과 특성이나 어떤 치료하는지, 어떤 생각을 갖고 원장이 이 진료하는지 환자분들께 이제 알려드리고, 저희 치과 소개시켜드리고, 이제 많이 오십사, 와주십사 이제 해드리고, 그 부가적으로 이제 그 치과에 관한 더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어, 뭐 저희는 계속 저희 채널이 커질 거라 생각합니다. 예, 앞으로 커질 거라 생각하고 잘 될 거라 이제 의심치 않고 있습니다. 솔직히 뭐 아직은 미미하지만, 음, 어, 그럴까 생각하고, 어떤 콘텐츠를 할까, 어, 지금 치과의 특성에 맞는 콘텐츠를 할까 늘 고민하고 있습니다. 음, 계속 이제 봐주시면, 어, 좀 뭐, 그, 치과에 관해서는 어, 도움을 조금 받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예, 앞서 이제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이제 이를 빼고 왜 치과에서 빨리 해 넣으라고 하는지 이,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드릴 텐데요. 어, 이를 빼셔야 되는 분들 또는 이제 이를 뺀 상태에서 어, 임플란트를 할지 이, 고민 중이신 분들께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제 그 이를 빼고 나게 되면은 이제 뺀 자리가 그대로 있지는 않습니다. 어, 수직적으로는 이제 이가 솟아오르게 되고요. 수평적으로는 이가 옆쪽으로 기울어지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를 빼게 되면은, 한쪽 이를 빼게 되면은 맞물려 있던 치아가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고 솟아올리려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다 이제 약간 그런 성향이 있거든요. 움직이려는 성향. 그렇기 때문에 한쪽 치아가 빠지면 이제 윗니가 이제 빠지면 아랫니가 올라오고, 아랫니가 빠지면 윗니가 이제 내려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장기간 이게 이제 지속되게 되면은 어, 임플란트를 해 놓더라도 임플란트를 할 보철을, 그러니까 보철물을 치아 머리에 해당하는 걸 보철물이라고 하는데, 이 보철물을 해 놓을 공간이 부족합니다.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육 밀리미터 정도는 있어야 되고, 이제 어, 조금 이제 적게, 예, 좀 뭐 빠듯이 이제 들어가는 그 공간이 있으려면 한 사 밀리미터 정도는 공간이 나와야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공간이 확보되지 않을 때는, 어, 그러니까 충분한 공간은 육 밀리미터고 빠듯이 들어간 건 한 최소한 사 밀리미터 정도로 삼 밀리미터 이상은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공간이 나오지 않게 되면은, 어, 그 공간을 이제 확보해 줘야 됩니다. 일단은 이를 빼고 장기간 기다릴 요량이 있으시면은 이가 이제 솟아오르지 않게 옆 치아랑 연결해 주는 그런 splint 치료를 해주는 게 좋고요. 만약에 그 치료를 하-, 처치를 하지 않아서, 어, 이제 그러니까 이가 솟아오르게 되면은, 어, 경미한 경우는 그냥 보철을 진행하고요. 이가, 어, 뭐 조금 내려와 있으면 그냥, 어, 맞물린 치아를 그냥, 어, 둔 상태에서 보철을 진행하고, 만약 그 정도가 좀 심하, 심했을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긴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 이거 말고도 뭐 매우 다양한 방법이긴 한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두 가지, 교정적으로 치아를 움직여 줍니다. 내려온 치아를 다시 이제 올려주고, 이제 그게 교정적으로 이제 함입시킨다는 그런 얘기인데요. 내려온 치아를, 솟아오른 치아를 다시 이제 끌어올려주는데, 방법, 구체적인 방법은 잇몸에 나사를 박고 나사에 고무줄이나 아니면 이제 견인 끈을 음, 묶어서 다시 이제 교정적으로 함입시켜 줍니다. 다시 이제 들어가게, 솟아오르는 치아를 다시 이제 그 들어가게 하는데, 그런데 이제 이거는 이제 올릴 수 있는 그런 범위가 조금 이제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게 뭐 많이 올릴 수가, 솟아오르는 치아를 원래 위치시킬 수 있는 그런 한계 범위가 있기 때문에 조금 제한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치아를 이제 크라운을 해줍니다. 크라운 보철은 단지 이를 까고 씌우는 방법인데, 어, 내려와 있기 때문에 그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윗니를 깎아줍니다. 그리고 깎아준 이가 그대로 두면 시리기 때문에 다시 이제 크라운을 해줘야 되는데, 어, 이 방법은 필요에 따라서 많은 삭제량이 심한 경우에는 신경치료를 하고, 어, 이제 크라운을 해주게 되면은 이제 이를 충분히 이 교정적인 방법보다 더 많이 깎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앞 치아, 그러니까 치아를 앞서 말씀드린 교정적인 방법과는 차이는 이제 이를 깎아야 된다는, 어, 그런 방법이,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신경치료하는 부분도 약간은 치아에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약간 이제 조금, 어, 그런 부분에서 단점을, 예, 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교정적인 방법이나 신경치료에서 크라운 씌우는 그런, 어, 보철적인 방법으로 이가 솟아올랐을 때, 그러니까 수직적인 문제가 있을 때 해결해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가 빠지게 되면은, 장기간 방치하게 되면은 이제 이가 그쪽으로 기울게 됩니다. 이제, 어, 이가 빠지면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옆 치아들 그쪽으로 기울게 되거든요. 기울어짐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문제는 당연히 임플란트가 수평적으로, 어, 그 이가 기울한 그 공간만큼, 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에, 그 공간을 확, 확보가 필요합니다. 이가 이제 수직적으로 뿐만 아니라 수평적으로 이가 무너지게 되면은, 옆쪽으로 기울게 되면은 당연히 임플란트가 들어갈 수 있는 그 공간이 모자랄 경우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첫 번째 문제는 이제 이가 들어갈 공간이 없다. 당연히 수평적인 문제와 동일하게. 그리고 또 이제 이가 옆쪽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치열이 흐트러집니다. 어, 그러니까 뭐 다시 말해서 이제 부정교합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부정, 부정교합으로 발생할 수 있는 다른 부차적인 많은 문제가 이제 생길 수가 있습니다. 뭐 음식물이 껴서, 어, 잇몸병이 생기거나 충치가 생기거나 뭐 이런 부정교합으로, 어, 생길 수 있는 많은 문제가 생기, 어, 많은 문제의 가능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 이럴 때는 이제 그 옆쪽 치아를 이제 그 기울어진 옆 치아를 벌려주기 위해서 다시 정위치시키기 위해서 교정적인 방법으로 약간 이제 옆쪽으로 이제, 어, 벌려줍니다. 그런데 이것도 이제 경미한 경우 이제 가능하고요. 너무 심한 경우에는 그 공간을 확보할 수 없을 만큼, 교정적인 방법을 동원하더라도 확보할 수 없을 만큼 옆쪽 치아가 쓰러졌을 때는 이제 그때는 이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임플란트 하지 못하고 그 브릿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가급적 이제 이가 빠지고, 어, 임플란트를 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어, 가급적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른 질환도 마찬가지죠. 어, 치과도 이제 그 조기에 치료 받으시는 게 이를 이제 크게, 에, 키우지 않는 그런 현명한 선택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를 빼고 임플란트 해놓으면 단순히 이제 임플란트만 해놓으시면 되는데, 기다렸다 하시면 앞서 말씀드린 몇 가지 문제가, 어, 계속 이제 그 생겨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비용도 추가로 발생할 수 있고, 또 이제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도 추가로 이제, 어, 이제 생길 수가 있으니까 가급적 이제 빨리 해 놓으셔서, 어, 치아 건강 지키시길, 어, 바랍니다.
예, 오, 요새 이제 코로나가 다시 이제 확신, 확산되고 있습니다. 뭐 잘 하시고 계신데, 저희 치과 오시는 분들 다 잘 하고 계시는 건데, 이제 마스크 잘 끼시고, 어, 이제 건물 내 외부 이제 출입하실 때는 꼭 손소독제 비치된 거 사용하셔서 예방을 하시는 게, 예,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네.